여기가 서울 광장시장인데, 에, 얼핏 보니까 오늘 일요일이 돼가지고 문을 많이 안 열었는데, 원래 더 늦게 오픈하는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남산문이네요. 아직 전부 다 덮어놓고 오픈 안 했습니다. 아, 이쪽에는 문을 다 열었습니다. 이쪽 골목은 문을 다 열었는데, 요 뒤쪽에 보니까 뭐, 음, 뭐 먹는 것도 팔고 그러네요. 아, 아까 그쪽에는 문을 안 열고 여기는 문을 다 열었네요. 아, 육회집. 외국인들도 많이 있네. 아, 먹거리를 많이 파네. 서울 광장시장 먹거리가 대충 이런 장면이네. 오, 여기 매운탕집도 있고, 여기는 뭐 마늘빵집인가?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네.
앉으세요. 잔치 오시대.
여기 앉을까?
뭐, 저 오뎅 조금 주시고,
예.
어, 메뉴가 꼬마 김밥하고 오뎅 조금 주세요.
오뎅하고 김밥이요.
예.
예.
여기서 식사를 하기 위해서, 어, 꼬마 김밥하고 오뎅을 시켰습니다. 아, 내가 내 스스로 이런데 길거리 음식을 먹기 위해서 자리에 앉은 것은 평생 처음입니다. 오뎅이 나왔네요. 오뎅을 시식해 보겠습니다. 아, 네. 자, 꼬마 김밥도 시켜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게 오뎅입니다. 오뎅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요건 여기 찍어 먹는 거 모양이죠?
예?
여기 찍어 먹어요?
예, 안 찍어 먹어도 되는데, 또 찍어 먹, 좋아하는 사람 좋아.
어, 꼬마 김밥 한번 먹, 먹어보겠습니다. 아, 길을 가다 보니까 여기 광장시장 찹쌀 꽈배기 파는 데인데, 그런데 이게 줄 서 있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와, 줄이 어디까지 서 있는가 하면은, 응? 이거 뭐, 거의 뭐, 이거 먹기 위해서 줄 선 거리를 보면 여기까지 줄 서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놀래가지고 길 가다가 내가 카메라를 꺼내가지고 다시 <laughs> 찍었겠습니까? 아, 도대체 줄 서는 곳입니다. 광장시장 찹쌀꽈배기 천 원짜리입니다. 도대체 뭘 어떻게 잘 만들기에 줄을 저렇게 서서 먹으려고 그러지?
이런 건데 적절하게 팔리고 있습니다. 판을 벌려놨는데 순 외전 물건 파는 데네.